안녕하세요, 카를로스입니다. 저는 한국 드라마를 엄청 좋아하는데요. 드라마 볼 때마다 출연자 연기력도 좋고 그리고 출연자들의 의상 눈에 띄어요. 그런데 저만 그렇지 않은가 봐요. 외국인 친구들도 자주 물어봐요. 한국 옷, 한복에 대해서 계속 연락 오니까 저도 이거에 대해서 호기심이 더 많이 생기나 봐요. 그래서 오늘은 K-패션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려고 왔습니다. K-패션 비법, K-패션 비결, K-패션 secret 같이 알아보실까요? 와, 예쁘네요. 다 온 것 같아요, 이게. 사극에서 나오는 한복이나 모자 같은 장신구, 외국인한테 너무나 신기해요. 한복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알아보려고 여기에 왔습니다. 같이 볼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와우, 선생님, 한복의 성지인 것 같아요. 한복 매력은 무엇인가요?
색감이에요.
색감이에요?
색감이 조화로운. 그리고 선.
아,
그러니까 선이라는 거는 도련의 선과 배려의 선과 사람의 직선과 곡선의 어울림, 바로 그게 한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와.
근데 선생님, 제가 알기로 순서가 있고 여러 번 입어야 되고 그런 거가 있지 않아요?
네, 옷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순서 얼마나 중요해요?
왜냐하면 위에 옷을 먼저 입을 수는 없거든요. 차례가 있어요. 그래서 아래부터 입고 위로 입고 순서가 있기 때문에 속옷부터 겉옷까지, 겉옷의 위에 또 상징적일 때마다 그 의식이 있을 때마다 옷을 만약에 겹겹이 입는 거기 때문에 그 의복의 복잡함에 의해서 그분의 신분이 드러나는 게 바로 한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 네. 오, 와우. 그런 순서를 제대로 배우려고 하면은 선생님 가르쳐 주실 수 있어요? 몰랐어요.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그러면 네.
네네네. 그러시면 여기 여성들의 옷이고 이게 남성들의 옷인데, 요즘에는 입고 있는 옷 위에다가 그냥 상의로만도 걸쳐 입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네. 아, 아, 네. 와, 예쁘네요.
그냥 위에 옷을 위에 입으셔도 괜찮습니다.
예. 네.
네네. 한번 이렇게 더 편하게 입으시려면 이 상의 하나 정도는 벗고 입으셔도 괜찮은데
음. 아, 그렇죠. 네. <laughs> 와.
잘 어울리시잖아요.
어우, 좋은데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반드시 옷 위에는 수식을 가르쳐야지 한복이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관을 올리는 거죠.
음. 어.
뭐가 됐건. 요즘에 굉장히 유행인 뭐 킹덤?
맞아요.
네, 거기서 네네.
갓 인기가 많아요.
사실은 그 갓이라는 게 옷의 마무리, 복식의 마무리가 머리에 얹는 거거든요.
오.
혹시 갓 구경해 보셨어요?
한복 체험했을 때는 한복 했는데, 근데 그거 제대로 가신지 잘 모르겠어요.
보여드려보세요.
<laughs> 와.
정말 제대로 갓이 있어요. 이건 왕의 갓이거든요.
오.
근데 일단 한번 써보시겠어요?
어, 가능할까요?
네네. 네.
<laughs> 우와.
네.
오, 이렇게 디테일까지 다 있는데요.
네. 꼭대기 올라있는 이 옥노는 왕만이 쓸 수 있어요.
네. 오.
예, 갓 위에다가 올릴 수 있는 거예요.
오, 그럼 제가 이거 쓰면은 왕이 된 거 아니죠? <laughs> 오케이, 네.
기분 느껴보시겠어요? 한번 써보시겠어요? 예. 사실은 갓을 바로 쓰는 게 아니고요.
네.
망건을 씌워서 얹는 거거든요, 여기다가.
아, 네. 아, 네.
근데 오늘은 그냥 똑바로 쓰셔보세요.
네, 네.
네.
뭔가 다른 사람 된 것 같아요.
옷을 입고 반드시 머리에 뭔가를 올려야만이 마무리가 되는 게.
아.
선생님 옷은 영화에서 드라마에서 많이 봤는데 그 중에는 인상 제일 깊었던 거 황진이였어요.
있는지 김이나인이 먼저 먹어보는 것이다. 간식과 야식으로 메밀과 경단을 자주 드신다.
황진이 옷을 만들었을 때 어떤 개념으로 만드셨어요?
제가 사실 한복을 하면서 시작할 때부터 기녀복식에 관심이 되게 많았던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그 시대에 패션의 리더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그때는 기녀들이 활발하게 자유롭게, 그래서 신분이 중인의 신분으로 자유로운 표현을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사람들이 기녀들이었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가 뭐 패션 모델 하는 것처럼 그 사람들 어떻게 보면 우리 옷의 리더자였을 것이라는 거기 때문에 흔히 볼 수 있는 신윤복의 미인도에서 그 실루엣은 정말 어디에서도 볼 수 없을 만큼 <laughs> 정말 그 자태는 아름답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의 옷을 가지고 언젠가는 한번 드라마나 영화를 했으면 좋겠다는 꿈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생각해도 흥분이 아직 가라앉지 않을 만큼 그때에 하고 싶은 옷은 정말 만끽했다.
그럼 선생님, 한복은 계속 같은 옷이 아니었죠? 그동안 여러 변화가 있었죠?
지금 역시 유행이 꾸준히 되듯이 역시 한복도 시대별로 꾸준히 변화가 있었습니다.
아,
우리가 미니스커트가 치마가 긴 치마가 짧게 짧게 올라가서 핫팬티만큼 짧아지듯이 저고리 역시도 굉장히 짧은 시절이 있었어요.
맞습니다.
그럴 때 치마의 변화도 있었고 그런 실루엣들이 지금의 유행처럼 그때에도 굉장히 큰 변화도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와우, 이렇게 시대별로 큰 차이가 있었는지 몰랐어요. 그러면 지금 트렌드는 무엇인가요?
한복의 트렌드가 첫째는 편리하게, 쉽게, 그리고 많은 사람이 관심 있는 옷, 이렇게 많이 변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입고 계시는 것처럼 변화를 주는 거, 너무 긴 건 짧게 하고 너무 퍼진 건 타이트하게 하고 이런 식으로 큰 변화를 가져온 게 젊은 세대, 지금 S세대들이 많이 원하는 게 편리하고 쉽게 입을 수 있고 화려한 옷, 이런 식으로 트렌드가 바뀌어가고 있는 겁니다. 벗고 싶어 하지 않아요. 빼놓고 했는데 안 벗어요.
좋아하니까요.
그럼 선생님, 장신구 다양한 종류 있는데 여기 있는 중에는 뭐 어떤 종류 있어요?
비녀, 뒷꽂이, 노리개, 가리개, 어?
와우.
종류는 많죠. 여기에 있는 것들은 다 보석이에요.
와우.
네.
와, 색깔이 너무 예뻐요.
네, 다 이게 자연 천연 보석들이에요.
네.
그래서 이 가락지 옛날에는 하나를 끼는 건 반지고 두 개를 끼었을 때가 가락지예요. 이런 식으로.
아, 그럼 같은 손가락에.
이게 가락지, 쌍가락, 오케이, 쌍가락지를 꼈었어요. 이렇게.
네.
이제 노리개 보여드릴게요. 이런 것들이죠. 이렇게. 네.
와우.
이 노리개라는 것은 옷의 장신구죠, 한마디로. 그래서 옷을 더 돋보이고 예뻐 보이게 하려고 찾던 것들이죠.
네.
이런 것 자체가 한 사람의 장인이 아니라 장인이 4명 정도 모여져야지.
아,
왜냐하면 호박에다가 속에 비어있게 세공한 거잖아요.
와우.
다 거기다 이런 술 같은 것도 술을만 꼬는 장인이 또 해서.
네.
네, 이런 작품들은 이제 왕비의 큰 대례복이나 큰 옷을 입을 때에 했던 거고, 지금 저처럼 이렇게 하나씩 단작으로 되거나 작은 것들은 그냥 평상시에 예쁘게 옷을 덧붙여 입고 싶을 때에 찬 거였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 폐물이라는 거는 패션의 마무리라고 볼 수 있어요.
오. 아우, 선생님, 오늘 선생님 덕분에 한복에 대해서 너무 많이 배웠고, 아, 다음번에 장신구 볼 때는 아마 주변 사람들한테 자랑해야겠네요. 선생님, 앞으로 계속 예쁜 한복 만들어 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옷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이 많고 이렇게 좋아하시는 거 저한테는 더 이상 없는 기쁨이거든요.
아, <laughs> 감사드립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laughs> 여기서 1세대 한국 패션 디자인 볼 수 있다던데 어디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카를로스님. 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여기서 1세대 한국 패션 디자인 볼 수 있다고 들었는데 어디예요? 지금 잘 안 보이는데요.
네, 잘 찾아오셨습니다. 서울공예박물관은 2023년도 첫 번째 전시로 입고 꾸미기 위한 공예라는 그런 전시를 준비를 했는데요. 한국의 1세대 디자이너들 주로 세 분의 작품을 두고 입고 꾸미기 위한 공예로서 복식 전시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던 공예박물관은 도자기 많이 생각하지만 패션도 공예라고 불릴 수 있어요?
네. 서울공예박물관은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생긴 공예 전문 박물관인데요. 손으로 만드는 모든 것을 다 공예로 정의를 하고 있는데, 특히 이곳은 도자기, 금속공예, 가죽공예, 그리고 패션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넓은 범위의 현대 공예를 아우르는 맥락에서 공예 작품을 수집하고 연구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박물관입니다.
어우, 흥미롭네요.
<laughs>
그럼 우리 전시 좀 볼까요?
네, 이쪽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아, 흥미롭네요.
네, 가수 전시도 하고.
<laughs> 한번 볼까요?
<laughs> 네.
<laughs> 오. 그럼 여기 공예적인 요소는 어디서 볼 수 있어요?
이 작품은 최경자라고 하는 1세대 패션 디자이너의 작품인데,
10월 12일 반도호텔에서 최경자 복장 발표회가 개막돼서 성황을 이루었습니다.
이 작품은 주요하게 어디를 보시냐 하면은요, 치맛단을 한번 보세요.
네. 네, 맞아요.
예, 치맛단에 뭐가 보이세요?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모양도 있고, 그리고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뭐 좁다가 다시 좁고 그런 모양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 이제 주름을 이용해서 만든 작품인데요.
아,
이 평면인 옷감을 신체에 딱 붙여지게 만들기 위해서는 굉장히 입체적으로 만드는 여러 수공예적 기법이 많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오,
이 옷 같은 경우에는 일일이 손으로 접어서 입체감을 드러내게 제작을 했습니다.
네,
주름의 방향을 보시면은요, 어떤 것은 한쪽으로만 접고 그 다음 단은 또 다른 반대쪽으로 접다 보니까 전체적인 쉐입은 단순하지만은 치맛단을 보시면은 굉장히 은은하고 보는 방향에 따라서 주름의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디테일이나 질감이 달라 보이는 그런 특징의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아주 예쁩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퀴즈를 한번 내볼까 해요.
어, 네, 맞춰볼게요.
네, 여기 지금 보시는 작품에서 어떤 공예적인 요소가 보이는지 한번 얘기해 보시겠어요?
<laughs> 네. 음, 뭐, 일단 길이 보고 이런 모양도 보면은 한복이 비슷하지 않아요? 저는 뭐 경복궁 쪽에서 많이 보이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네. 직물 자체가 견직물이어가지고 한복의 느낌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사실은 여기에 특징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은 문양을 좀 자세히 보시면은요.
네.
이거는 프린트가 굉장히 특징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 프린트는 이 디자이너가 손수 직접 손으로 그려서 만든 프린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와,
그래서 직접 손으로 그린 다음에 그 위에 비즈를 손으로 한 땀 한 땀 네, 얹어가지고 만든 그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씩 하시고.
네.
와, 재밌네요. 어우. 어, 이 스타일 어딘가에서 본 것 같은데요? 이거 안드레 킴 작품 아니나요?
네, 맞습니다.
아, 안드레 킴 선생님, 와.
한국에서 낳은 세계적인 그런 디자이너이시죠. 그리고 가장 대중적인 그런 전시 디자이너인 앙드레 김 선생님의 웨딩드레스 작품입니다. 결혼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인생에서 가장 그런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복식 자체 소재도 견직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표현을 했고 유려한 문양이나 이런 큐빅 같은 것들을 더해서 장식성을 많이 올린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 작품에서는 지금 밑에 치맛단에 보이는 이런 문양이라든지 저기 작품에 보이는 여러 가지 꽃 모양의 꽃사지 같은 것들이 그 옷에 붙여가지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이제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아플리케라고 합니다.
아플리케.
문양이나 자기가 표현하고 싶은 그런 것들을 직접 손으로 다 일일이 바느질로 박거나 재봉질로 박아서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옷의 구성이랑 별도로 덧붙이는 방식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쪽 작품도 한번 보시겠어요?
오, 여기 좀 앙드레 김 작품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색깔도 다르고 스타일도 많이 달라요.
지금 보시는 이 분홍색 작품은 백희득이라고 하는 디자이너의 작품인데요.
오,
노라노나 앙드레 김 이런 분들보다 유명하지는 않았지만은 한때 양장점을 운영하시던 디자이너이고, 이분의 동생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계적인 아티스트인 백남준입니다.
아, 백남준.
네.
네네네. 그럼 옛날에는 여자 옷도 이렇게 수제로 맞춤으로 만들었어요?
네.
양장점이 많이 보지 못했어요.
네, 맞습니다. 옛날에 지금 이제 기성복이 굉장히 활발하게 제작되기 이전에는 모두 이제 60년대, 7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명동이나 이런 곳에 양장점이 있어가지고요. 여자분들이 자기 치수에 딱 맞는 것들을 치수를 재서 자기가 원하는 디자인을 서로 상의를 해서 옷을 만들던 그런 문화가 있었습니다.
오, 아우, 재밌네요.
예. 왼쪽에 보이는 작품은 우리나라 1세대 디자이너 중에 노라노라고 하는 디자이너 선생님이 있는데, 노라노 선생님의 웨딩드레스이고요.
아, 노라노 선생님. 오.
디자이너 노라노 여사의 제2회 하계 패션쇼가 개최되었습니다.
I think they're really pretty. I really love the details of the dresses and the costumes, really detailed, and the colors matching. I actually have a favorite dress. It's the black one with like this puff skirt.
조선시대에서 패션 1세대, 그리고 지금까지 이어지는 K-패션. 오늘은 현장의 모습 보고 싶어서 이곳에 왔는데요. 이곳에서 관계자들 만나보려고 합니다. 패션 축제로 많이 바쁘시다고 들었는데 일단 안으로 돌아가 볼게요. 와, 사람 엄청 많네요.
다들 너무 바쁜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오늘 입을 모델들인데요. 패션 다양하고 색깔도 화려하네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많이 바쁘시죠?
네, 정신 없습니다, 지금.
<laughs> 지금 어느 작업하고 있어요?
지금 최종 피팅, 그리고 최종 리허설을 하고 있는 단계예요.
아,
지금 쇼장 전에 미리 한번, 네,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네네. <laughs>
네, 네.
피팅할 때 살피는 것이 뭐예요?
모델별로 해서 옷이 일단 잘 맞는지랑 어울리는지랑, 그리고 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컬러 흐름, 이렇게 뭐 블랙에서 시작해서 그린으로 넘어가서 뭐 이런 약간 흐름들을 보는 거고, 어떤 제일 중요한 거는 뭐 동선이랑 그리고 이런 순서를 정하는 게 제일 지금, 네, 네, 예, 예.
오, 와우. 전체적으로 다 봐야 되는구나.
네.
디자인을 할 때는 꼭 신경 써야 되는 포인트 어떤 거 있어요?
네. 기존에 없던 거 좀 다른 걸 만들어내는 거에 대해 제일 신경 쓰고 있어요. 사람들을 좀 놀라게 하는 거? 그거에 대해서 전 좀 많이 신경 쓰는 편이에요. 쇼에서도 그렇고 옷에서도 그렇고. 그냥 포즈처럼 해놓은 거예요. 아예 마네킹처럼. 그냥 컨셉이에요. 이거는 그냥 막 웃고 떠드는 게 아니라 그냥 컨셉이야. 한번 들어갈 때쯤 조명 한번 어두워질 거죠. 어두워지고 음악이 나오면서 이제 아까 다른 애가 나오는 형태. 바지 기장이 너무 길어가지고 이거 지금 재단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 느낌 살리려면 여기다 그냥 압정이나 이런 걸 고정하고 이렇게 접히는 형태로 해서 걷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와우. 와, 선생님 옷은 너무 특별하네요.
네. 네.
컨셉이 뭐예요, 여기?
폐 교복이죠. 버려지는 교복을 저희가 이번에 다시 업사이클링하는 작업을 했고요.
아, 오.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희가 그 교복에서 오는 그 실루엣이라든가 원단 같은 걸 가지고 이번 패션쇼를 준비했습니다.
Korean fashion, I think like there are so many different styles, and I really like that. Like there's very classy styles, but also a lot of street styles, like this brand. I really think that's cool.
So even though we can't do that like completely, let's try to like make that effect.
와, 처음 이런 모습 보고 감동 받았어요.
아, 그래요?
네, 패션 관계자로서 K-패션 위상 뭐예요?
<laughs> 네. 해외에서 특히 유럽이나 미국 쪽에서도 과거에는 사실은 저희가 먼저 그 쇼룸이나 이런 바이어들한테 이렇게 오퍼를 던져도 사실 관심 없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역으로 지금은 바이어들이 저희한테 contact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서 일단 작년과 또 올해 초와 매번 바뀌는 것 같아요. 더 점점 점점 저희 K-패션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상황이 많이 달라졌네요.
네, 매번 바뀌고 있어요. 지금 매달, 매일 바뀌는 것 같습니다.
많이 바쁘시겠죠.
네.
<laughs>
지금 한국 같은 경우는 워낙 오래된 그 역사와 그다음에 문화적인 특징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예전에는 생소하게 느껴졌었는데 글로벌적으로 문화적 호감도가 높아지면서 그 부분이 굉장히 개성 있고 힙하다 이런 느낌으로 많이 전 세계인들에게 전달되는 것 같고요. 유행에 세계적인 트렌드에 굉장히 민감하게 빠르게 대처하는 능력, 그 부분이 한국 패션 산업의 가장 큰 경쟁력인 것 같습니다.
와우, 패션쇼 다 봤어요. 이번에 느낀 것은 네, K-패션의 다양한 매력도 볼 수 있었고, 그리고 확실한 메시지도 볼 수 있었고요. 뭐 업사이클링 같은 거, 우리 평소 생각하지 않은 그런 재료까지 만드는 그런 옷도 있었으니까 확실히 K-패션 매력은 다 보입니다.
Sweep the streets I used to own. I used to roll the dice, feel the fear in my enemies' eyes, listen as the crowd would sing. Now the old king is dead, long live the king. One minute I held the key, next the walls were closed on me, and I discovered that my castle stands upon pillars of salt and pillars of sand.